이 멋진 경기장에 점차 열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수비가 붙었습니다.
리오넬 메시, 멋진 콤비 플레이. 마투이디, 호날두, 찬스가 옵니다. 슛!
아,
살짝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아주 살짝 빗나가기는 했지만 잘 노렸어요.
마티치, 케빈 더브라이너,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리말도, 마투이디, 리오넬 메시, 케빈 더브라이너, 루카쿠, 마투이디, 한 번의 롱 패스, 메시! 골! 멋진 패스 연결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연계 플레이로 상대를 무너뜨렸어요. 선수들 간의 팀워크가 아주 좋았네요.
경기 초반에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선제골 자체도 좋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을 기록했습니다.
슛! 골키퍼의 선방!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연결되지 않습니다. 네이마르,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 마투이디, 그리말도, 루즈볼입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전방으로 길게 패스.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스루 패스. 아, 조금 앞서 있었습니다.
네이마르 주위를 살핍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에릭센 공을 빼앗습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때립니다. 막아냈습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마티치 끊어냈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반다이크 가로챕니다. 네이마르, 호날두, 네이마르 슛! 끊었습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찔러줍니다. 메시 공을 길게 보냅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가로챕니다. 로마뇰리, 호날두, 루카쿠 슈팅! 알리송 선방! 키퍼의 좋은 수비.
아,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이걸 막아냅니다.
알리송 멋진 선방입니다. 메시, 자 과연 원투 패스, 슈팅!
와!
네이마르, 네이마르 공간으로 찔러주는 공 끊어냅니다. 가로챘습니다. 메시 찍어서 넘깁니다. 잘 노렸습니다. 소크라티스 패스 인터셉트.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마투이디, 메시, 루카쿠, 좋은 찬스. 크리스티안 에릭센 공간으로 패스. 슛! 아! 골! 들어갔네요. 두 골 차로 도망갑니다. 전반전 종료. 이제 15분간 휴식 시간이 주어지겠습니다.
후반전 다시 맞붙습니다. 호날두, 네이마르 흘러나왔습니다. 호날두 측면을 활용합니다. 온사이드. 몸을 던지는 수비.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호날두, 소크라티스, 크리스티안 에릭센, 네이마르, 좋은 찬스.
받을 수 있을까요?
가브리엘 제수스, 기회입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마투이디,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뒷공간으로. 자, 기회입니다. 슈팅! 계속 몰아붙입니다. 골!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굳어질 것 같은데요. 호날두, 키퍼가 쳐낸 공 골대로 밀어넣습니다.
세컨 볼을 노리고 있었어요. 집중력을 잃지 않고 좋은 플레이를 펼쳐줬네요.
3대 0이라는 점수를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스루 패스. 메시, 발밑으로 크로스. 어허, 이게 뭔가요?
아, 예상치 못한 상황이 터져 나옵니다.
상대의 자책골로 이렇게 한 점을 얻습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루카쿠, 루카쿠, 골키퍼 선방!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좋은 자세예요. 이런 적극성이 필요하거든요.
알리송 슈퍼 세이브입니다. 우니베르시다드 칠레 걷어내면서 슛! 헤르만 페첼라 끊어냅니다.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열렸어요. 슛! 잘 막아냈어요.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마티치,
중원에서부터 상대의 움직임을 차단합니다.
루카쿠. 자, 카운터 시도. 메시! 아주 빠르고 강한 슈팅이었습니다.
볼을 빼앗은 후에 빠른 역습 시도해봤습니다.
우니베르시다드 칠레 폭풍 같은 역습 잘 견뎠습니다.
방금 같은 마무리는 좀 아쉽네요. 상대를 도와준 거나 다름없어요. 좀 더 집중해야겠죠.
호날두, 케빈 더브라이너 앞으로 찔러줍니다. 루카쿠 기회입니다. 슛! 골!
좀처럼 쉴 틈을 주지 않습니다. 루카쿠 페인트에 이은 슈팅, 골을 기록합니다.
수비수를 흔들어 공간을 만들고
슛! 오, 막았어요. 다시 갑니다. 슛! 다시 한번 슛! 골! 호날두 빠른 반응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침착한 플레이예요. 다음 플레이를 예측하고 있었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았죠. 위치 선정 자체도 옵사이드 라인을 염두에 두고 있었다는 게 느껴집니다.
슛! 골키퍼 선방! 키퍼의 좋은 수비.
조금 무리였기는 하지만 좋은 시도였습니다.
돈나룸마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어디로 보낼까요? 스루 패스합니다. 슈팅! 멋진 선방! 잘 막아냅니다.
결정적인 1대1 상황이었는데요. 마무리를 조금 서둘렀어요.
돈나룸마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루카쿠 코너킥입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끊었습니다.
찔러주는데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띄웁니다. 데 아라스카에타 끊어냅니다. 스루 패스. 좋은 찬스. 자, 과연 열렸어요.
뒷공간 노리는데요.
슛! 아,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갑니다.
공간으로 패스. 호날두. 가브리엘 제수스. 로마뇰리 길게 보냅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더브라이너 켭니다. 아, 골키퍼 방. 와! 단숨에 전방으로 가는 패스. 소크라티스. 반다이크. 가브리엘 제수스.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호날두. 가브리엘 제수스. 잘 보고 들어갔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찔러줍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찔러주는데요.
공 올려주고 소크라티스. 휘슬이 울렸습니다. 우니베르시다드 칠레 큰 점수차로 완패합니다. 오늘 경기 여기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